나 이름이 특이해. 이름이 야.
나도 이름이 좀 특이한데. 이름이 뭐?
이름이 뭐?
시끄러. 아무 말 안 했어도 시끄러. 그럼 이제 조서를 꾸며보자고. 이름.
뭐?
이름.
뭐?
이름이 뭐냐고!
맞다고!
뭐가 맞아?
그래 맞아!
이름! 아! 너 있다가. 이름.
야.
이름.
야!
야 임마.
왜 임마?
뭐라고?
나 불렀어?
너 말고 너 이름이 뭐냐고!
맞다고!
둘 다 뭐야?
왜?
오케이 알았어. 직접 본 목격자가 있어. 목격자 데리고 와! 이름.
왜?
아, 그 우선 범인 보셨지?
1950년 9월 15일 국제연합군이 인천에 상륙하여 전세를 뒤바꾼 군사작전이 있습니다.
응.
인천 상륙작전입니다. 74주년을 맞아 대규모 주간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데요.
야! 그러니까 범인을 말하라고!
나 가만히 있어서 왜 소리 질러?
아! 야, 시끄럽다고!
뭐가 시끄럽다고?
나한테 왜 소리 질러?
아! 그만해, 그만해!